나랑 뽀뽀할래요?
You can give the elves a break. No, you can't make it in the shop.
아, 뭐야, 별거 없네. 갈게요.
You can't put it on your sleigh. You know me so well that nobody else can do what you do.
별거 없다고?
너 조심히 좀 다녀.
내가 소개시켜줄까? 이미 사진도 봤고 밑져야 본전 아니야? 어? 소개? 갑자기? 할 수 있어, 은미란. 저기 온다. 저기요.
뭐? 내가 별게 없다고? 아, 진짜. 어?
네, 아까 봤던 저 맞아요.
이 근처 사시죠?
아, 얼굴이 빵보다
작죠. 이 정도면 잘생겼고 키도 좀 큰 편이죠? 차도 조금 좋은 거 타고요.
아유, 좋으시겠어요. 아, 재수없어.
Santa, I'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미란이 좋은 애예요.
뒤졌어.
착하고 언니 같고 엄마 같고 할머니 같고. 아무튼 그쪽 여친 없으면 만나봐라 이거죠. 뭐 여자들이 줄 서겠...
줄 섰죠.
아, 예, 뭐 그러시겠죠. 어차피 내 기억도 안 날 텐데 나.
Need a fancy watch. You can give the elves a break. No, you can't make it in the shop.
우리 이동해요.
어머, 어머, 저기요. 지금 저랑 뽀뽀 한 번 했다고, 어? 벌써 자리까지 옮기고, 어? 뭐 하자는 거예요? 참나, 자, 그러는.
그러니까 사실 저도 지금 하루.
이지훈 개자식!
깜짝이야.
아니야.
뭐야? 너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
어? 뭐야? 어, 둘이 뭐야? 넌 뭐야? 난 뭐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일단 앉아봐. 나도 지금 어이가 없는 상황이거든.
뭔데? 술 한잔 하자? 미란이는?
아, 야. 아. 그래서 할 말이 뭔데요?
근데 이게 단 둘이 있을 때 해야 되는 말인데.
얘 제 절친이거든요?
응.
그리고 뭔가 그 절 꼬시라는 멘트? 그런 거 날릴 것 같은데 전 제 친구 그렇게 쉽게 버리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
저도 반복되고 있어요. 하루가.